자, 오늘 알아볼 것은 남해 차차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차차웅이라는 왕호는 삼국사기는 김대문을 인용하여 차차웅 혹은 자충은 무당을 이룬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치세는 육 년 음력 일월에 시조 혁거세 거서간을 위해서 팔 년에는 석탈이라 박사 유를 받아들였으며 십 년에는 그를 대표로 삼아 역사와 국정에 대한 일을 맡겼다. 남해 차차웅의 치세는 맺힘이 잦았다. 사 년 즉위 오 년에 낙랑의 군사가 와서 군사를 몇 군으로 둘러싸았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 나라, 다른 나라 군사가 자기 수도를 겹겹이 포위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남해 차차웅은 자유의 신하들에게 말하였다. 두 성현이 나라를 버리시고 내가 나라 지켜보기 또 그랬대요.
알았어.
이 왕에 있어 두려움이 마치 냇물을 건너는 것과 같다. 지금 이런 이웃 나라가 와서 침범하니 이는 내가 밖에 없는 까닭이다. 이를 어찌하면 좋겠는가? 라면 좌우시의 신하들이 대답하였다. 적이 우리가 국상을 당하였으며 다행으로 여겨서 망령되게 무사히 그것으니 반드시 하늘이 그들을 도와주지 않을 것입니다. 지나치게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적이 잠시 후에 물러갔다. 십사 년에는 우해가 민가를 부략하여 육백 병사들을 내보내 격퇴시켰다. 그 사이에 낙랑 군사가 다시 쳐들어와서 유성이 떨어지다가 유성이 떨어지는 것을 보고 두려워 그해 물러갔다. 십팔 년에는 경주에 가뭄이 들었다. 음력 시월에 메뚜기 떼가 재에 재해가 있어 백성들이 굶주렸으므로 상고의 곡식을 뿌려 그들을 진화하였다. 고구려의 곡종한 일곱 나라가 와서 투항하였다. 월 미상 십구 년에는 예왕의 여자를 밝혀 차차웅에 바쳤다. 삼국지 권승식 우한 선미 동이전에는 부여주에 그 나라 이제는 예왕지라 한 글귀가 있다고 하는데 그것을 신라에서 예나 부여가 그리 멀지 않고 가까운 이름이었음을 나타낸다. 한편 이는 신라의 세력을 비추어 황당하다는 주장도 있다. 이십사 년에 죽어 그는 사랑왕 장사 지냈다. 자, 가게는 이렇게 됩니다. <coughs> 자, 다음에는 이후로 이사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만 뿅.
데려달라고 할게.